안녕하세요. 한국두릅연구소 박정현입니다. 월암산 참두릅 농장 4,000평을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8일 수요일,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붑니다. 산불을 조심해야 됩니다. 바람이 매우 세게 붑니다. 여기는 작업로 3개 중에 가장 상단부에 있는 작업로가 되겠습니다. 저 아래 1단, 중간에 2단, 그리고 3단, 그리고 여기 위에 바람이 매우 셉니다. 오늘 인부 한 명 데리고 관수 작업을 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저기 제 차가 있습니다. 차를 타고 이제 집으로 복귀합니다. 오늘은 동료들과 저녁에 술 한잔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현수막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두릅농장이라고 제 각오를 써놨습니다. 사실 물 안 줘도 두릅이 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고의 두릅 농장에 걸맞게 90% 이상의 활착률을 얻기 위해서는 30만원 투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3785-3630 산타페 차를 타고 복귀하려고 합니다. 장화는 내일 또 신어야 되니까 두고 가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대한민국 최고의 두릅농장 한국두릅연구소 괄호 열고 월암산 참두릅 괄호 닫고. 감사합니다. 최고의 두릅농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